Weebill 3의 후속으로 weebill3s가 출시되었습니다. 빠르게 차이점을 정리해드리면 파워 버튼이 메뉴 버튼 위로 이동했고 손목 받침대의 각도를 knob로 쉽게 조절할 수 있게 되었고 sling 핸들도 짐벌의 정중앙에 위치하거나 dual 핸들처럼 옆으로 이동할 수 있게 되었고 sling 핸들 손잡이에 액세서리를 장착할 수 있는 hole이 생겨 조명이나 필드 모니터, 송수신기 등을 장착할 수 있게 확장성이 향상되었습니다. 기존 Weebill 3는 손목 받침대와 sling 핸들을 각각 분리해야 했는데 장시간 이동 시 수납이 편리하도록 하단 parts와 짐벌을 분리할 수 있는 quick release도 추가되었습니다. 플레이트도 가로 촬영에서 세로 촬영으로 바로 전환할 수 있도록 변경되었습니다. 세로 촬영이 대세인 요즘 트렌드를 반영해서 적용된 부분 같습니다. 별도의 케이블 없이 블루투스 recording도 가능합니다. 메뉴에서 블루투스 메뉴로 들어가면 알아서 블루투스가 활성화되어 있는 카메라 이름이 뜨고 그대로 선택 버튼만 누르면 연결이 돼서 무선으로 recording이 가능합니다. 이상 Weebill 3S가 Weebill 3에서 달라진 점들에 대해 말씀드렸고, 저는 개인적으로 알고리즘이 개선돼서 micro jitter라고 하는 미세 진동이 좀 사라진 것 같아서 굉장히 만족하며 사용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께 추천드립니다.